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자라섬에서 매년 재즈 페스티벌이 열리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올해에는 좋은 기회가 돼서 플룸테크 분들로부터 초대를 받아서 저희 부부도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가서 플룸테크 부스 구경도 하고 재즈 페스티벌도 재밌게 즐기다 왔네요. 주차가 헬이라고 하더니 역시 공간이 없어가지고 뭐 가평 종합운동장인가? 이쪽에 와가지고 주차를 했어요 지금. <laughs> 종합운동장에서 자라섬까지는 셔틀버스가 운행이 됐고요. 생각보다는 많이 기다리지 않고 금방 버스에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가면 입장줄이 보이는데요. 줄부터 서시면 안 되고 먼저 티켓을 끊어야 됩니다. 이 팔찌를 착용을 하신 다음에 줄을 서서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유료존 안에는 여러 가지 부스가 있었어요. 대체로 다 먹을 것들이고 플룸테크 부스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플룸테크는 30도 저온 가열 방식으로 99% 냄새를 없앤 전자담배로 부스에서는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핫했던 게 이 SNS 업로드 이벤트였는데 많이들 해보셨죠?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특정 해시태그와 함께 본인의 SNS 업로드를 하면은 콜드브루와 에코백 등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도 이벤트 참여를 해가지고 사진을 찍고 와이프가 본인의 SNS에 업로드를 했어요. 콜드브루 음료와 함께 핸드폰용 램프라고 해야 되나? 저희가 페스티벌에 따로 조명을 가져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핸드폰의 플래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명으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꽤 괜찮죠? 또 플룸테크 부스에서 가장 돋보였던 게 이 거대한 에어돔인데 이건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고 SNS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일부 분들 당첨되신 분들만 이용할 수 있었어요. 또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사진도 찍어주고 디저트도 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에어돔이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계속 들어가면 안 되냐고 여쭤봤는데 이 지키시던 안내하신 분들이 여기는 당첨된 분들만 들어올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다들 아쉬워했어요. 나중에 당첨되신 분들 보니까 이 안에서 되게 편안하게 공연을 즐기시더라고요. 사실 좀 부러웠습니다. 저희 부부도 응모를 했는데 저희는 이제 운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런 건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또 현장에서는 설문조사에 응하는 선착순 1000명에게 디바이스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여기에도 사람이 끊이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본품이시고요. 이 본품 충전하실 땐 여기 돌려서 안에 있는 데스코 있거든요. 거기 꽂아서 충전해 주시면 되는데 1시간 충전하시면 완충이 되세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기계를 분리한 다음에 저 본품을 충전용 젠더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다 돌려서 끼우시면은 이렇게 USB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돌려서 카트리지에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이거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따로 전원 버튼이 없으셔서 50번 정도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여기 아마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때 교체 시기니까 바꿔주시면 되시고, 파란색 불로 흡입하셨을 때 나오시게 되면은 배터리가 아직 20% 이상이 있는 거고요. 20% 미만일 때에는 보라색 불이, 빨간색 불은 배터리가 아예 없다는 표시세요. 그때 충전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저희가 판매처는 아직 서울 지역에 17개 구밖에 없어서 플러스 친구 등록하기 위해서 이제 어디서 위치 파는지 확인 가능하시거든요.
일단 디바이스가 디자인도 심플하고 작동법도 매우 간단해가지고 휴대도 간편하게 할 수 있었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캡슐 커피처럼 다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캡슐을 버리기만 하면 돼가지고 청소를 할 필요도 없고 상당히 청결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냄새가 진짜 거의 나지 않았기 때문에 꽤 놀랐어요. 같이 갔던 와이프가 담배 냄새 꽤 민감한데 이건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집안이라든지 방이라든지 차량 안이라든지 냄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어요. 피우고 싶을 때 피우고 싶은 만큼만 피워도 되고 실제로 사용하면 사람들이 대체로 타격감과 연무량도 좋다고 평가하는 것 같고요. 35,000원 밖에 되지 않는 저렴한 디바이스 가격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플룸테크 부스 구경을 마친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재즈 페스티벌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도 자리를 잡은 다음에는 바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막창이랑 탄두리 치킨을 사러 왔는데 이게 거의 30분 이상 기다려가지고 겨우 음식을 받을 수 있었어요. 30분 동안 기다려서 먹는 곱창입니다. 아, 막창이구나. 막창. 맛있네. 그 다음에는 편의점에 물이나 사러 가보려고 했는데 와, 편의점에 사람이 정말 얼마나 많은지 들어가자마자 바로 줄을 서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꽤 어수선했던 공연장도 밤이 되니까 드디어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집에 갑니다. 공연이 다 끝나진 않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돌아갈 때도 역시 셔틀버스를 타고 종합운동장으로 향했습니다. 할 수 있으려나?
15분만 돼요.
괜찮았어요? <laughs> 어제는 날씨가 되게 좋아서 약간 방심하고 <laughs> 얇은 옷을 입고 왔는데요. 오늘은 좀 날씨가 좀 춥고 흐려가지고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왔다 갔다 하고 여기는 뭘 해도 다 줄을 서야 돼가지고 식사를 할 것도 줄을 서야 되고 막 음료수 살 것도 줄 서야 돼가지고 첫 번째 공연은 거의 못 봤어요. 그리고 봤던 게 두 번째 공연이었던 오마르 소사 콰르테토 좀 아픈 <laughs> 이런 분이신데 이분 공연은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뒤에 매튜 휘테커 이분 공연도 재밌긴 했는데 저는 앞에 쪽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야외에서 페스티벌 한 거 자체가 뭐 재즈나 이런 걸 떠나서 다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있었던 것 치고는 몸이 좀 덜 피곤한 것 같아요. 집에서 단단히 준비를 해가지고 캐리어까지 끌고 와서 돗자리 깔고 막 이렇게 쿠션도 놓고 해가지고 누워있어서 편하긴 했는데, 그거 뭐였지? 아까 그거? 그 의자 같은 거 있잖아. 뭐라 부르더라 그거 의자?
캠핑용 좌식 의자?
뭐 페스티벌 의자였나?
응.
그거 되게 탐나더라. <laughs> 그거 하나 가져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재밌게 잘 보고 가고요. 초대해주신 플룸테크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와이프랑 둘이서 토요일날 좋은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참고로 플룸테크 캡슐은 현재 서울 지역에만 입점이 되어 있긴 하지만 편의점 4개 브랜드 CU, GS25, 세븐일레븐, 미니스탑에 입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까운 편의점에서 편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역시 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